날개를 펴 구름 사이로 하늘 높이 날아가자. 우리들은 슈퍼윙스, 모두 함께 세계로 날아가자. 호기 용감한 내 친구 도니, 뚝딱뚝딱 발명왕 구조대장 아리, 멋쟁이 제로, 우리들은 슈퍼윙스. 저 하늘 높이 싱싱 날아라. 저 바람 타고 출동 슈퍼윙스, 우리 친구 슈퍼윙스.
아빠를 위한 깜짝 생일파티. 안녕, 하늘이 누나. 오늘은 어디로 가면 돼?
<laughs> 왔니, 호기? 오늘 배달 갈 곳은 바로 북한의 평양이라는 도시야. 지금까지 한 번도 가보지 못한 곳이지. 한반도의 가운데를 중심으로 위쪽에 북한이 있고 남쪽에는 남한, 바로 한국이 있어. 재미있는 건 남한과 북한이 말도 같고 또 사람들도 똑같이 생겼다는 거야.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남한과 북한은 원래 하나였거든.
이야, 빨리 가보고 싶어.
평양의 과학자 거리에 사는 꼬마 과학자 보배에게 택배를 전해주면 돼. 그럼 출동 준비 부탁해, 호기. 호기, 출동 준비됐니?
출동 준비 완료! 북한 평양으로 출발! 멋지다! 과학자들이 사는 곳이라 역시 다른걸?
꼬리도 튼튼, 프로펠러도 튼튼. 엄마, 이제 택배만 오면 보배 완성이에요.
우리 보배 진짜 과학자 다 됐네.
택배 왔습니다!
어?
왔다!
호기 변신 파워!
안녕, 난 호기야. 최고로 빠른 비행기지.
안녕, 호기. 난 보배고 이분은 우리 엄마셔. 평양에 온 걸 환영해.
고마워. 여기 네 택배.
야호! 내 비행기를 위한 엔진이 도착했어. <laughs> 바로 특제 튼튼 고무줄이야. 내가 만든 보배우는 고무줄을 돌돌 감아서 그 힘으로 날아가거든. 엔진 준비 완료! 이제 아빠한테 갈 수 있겠어.
아빠가 어디 계시는데?
보배 아빠는 개마고원에서 풍력발전 시설을 연구하고 계셔.
그래서 이 똘띠로 깜짝 생일 파티 해드리러 가는 거야.
굉장해! 북한에서는 케이크를 똘뜨라고 하는구나.
호기 네가 우리 보배랑 같이 가줄래?
물론이죠. 그건 내가 안전하게 배달해줄게.
고마워. 다녀오겠습니다.
개마고원으로 출발! 다다다다다다다!
우와, 진짜로 날고 있어. 저기 개마고원이 보여.
바람이 꽤 센가 봐. 조심하는 게 좋겠어, 보배야.
알았어.
보배야! 아, 걱정 마. 내가 잡아줄게. 호기 스피드! 보배야! 좋아, 잡았어!
아빠, 이것 좀 봐요. 많이 모았죠?
뭐지?
아이고.
괜찮니?
고맙습니다. 전 보배고 얘는 호기예요. 난 동호야. 이분은 우리 아빠. 어떡해. 얼른 아빠한테 가야 하는데.
여기는 개마고원 어디쯤인가요?
여기는 남한의 대관령이란다.
응? 응, 남한이라고요?
남한이라고요?
전 평양에서 왔어요. 개마고원에 있는 아빠를 만나러 가던 중이었는데 보배호도 망가져버리고 이제 어떻게 돌아가지?
걱정할 거 없어. 슈퍼윙스를 부르면 돼. 본부, 나와라!
여기는 본부. 무슨 일이야, 호기?
보배가 북한으로 돌아가야 하는데 고무동력기가 망가져버렸어.
고무동력기가 망가졌다고? 수리하는 거라면 도니가 최고지.
도니 출동 준비!
호기, 네 슈퍼윙스 친구는 언제 오는 거야?
아, 저기 도니가 온다!
우와!
이젠 문제 없어! 도니, 보배호 날개를 고칠 수 있겠어?
당연하지! 만능 도구 상자 액션!
날개는 수리했지만 튼튼 고무줄이 끊어졌는데 어떻게 날아오르지?
아, 고무줄은 잘 늘어나잖아. 이렇게 날리는 건 어때?
멋진 생각이야. 마침 비행기 날리기 딱 좋은 곳이 있어. 짠! 평창 동계올림픽 스키 점프 대회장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우와, 진짜 높다! 이 정도면 충분해.
나머지는 우리한테 맡겨. 튼튼 고무줄 액션!
고무줄 액션!
발사대 준비 완료!
호기, 똘뜨는 잘 있지?
똘뜨?
똘뜨 준비 완료!
아, 케이크 똘뜨구나. <laughs> 잠깐만. 이렇게 하면 멋진 생과일 똘뜨 완성! <laughs>
고마워, 동호야. 보배호! 개마고원으로 출발! 보배호, 조금만 더 힘내! 우와! 성공이야!
잘 가렴!
조심해!
안녕, 잘 있어! 아빠!
어? 어?
아빠, 저 왔어요, 보배!
보배야! <laughs> 이 먼 곳까지 웬일이야?
오늘 아빠 생일이잖아요. 그래서 생일 똘뜨 배달 왔죠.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그 똘뜨 참 맛있어 보이네. 이 머루 정말 싱싱하고 맛있는걸.
대관령에 사는 제 친구가 준 거예요.
정말? <laughs>
우리 할 일은 다 끝난 것 같지?
고마웠어.
잘 가렴.
슈퍼윙스 임무 완료!